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승리부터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뭐 제가 승을 못하더라도 네, 팀이 이기면 항상 기분 좋은 일이니까 네, 오늘 경기 그래도 리드를 지키고 내려온 점에 있어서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
오늘 1회 위기도 있었지만 그 이후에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것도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. 그때 4이닝 무실점으로 막으시면서 어떤 생각하셨는지 궁금해요.
우선 오늘 컨디션이 100%는 아니었어가지고 1회 좀 실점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형들이 다시 역전을 해준 만큼 좀 그 리드를 5회까지라도 꼭 좀 지키고 내려오고 싶었는데 좀 다행히 그런 점을 다 이뤄내고 내려온 것 같아서 네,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에이스로서의 책임감이라고 봐도 될까요?
네, 뭐 책임감은 네, 언제나 가지고 있는 거니까 네, 맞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그중에 백미는 또 오그레이디 선수와의 마지막 아웃카운트였거든요. 그때는 좀 어떠셨나요?
체인지업의 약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네, 그런 걸 좀 파고 들었는데 1회 제가 체인지업 승부를 하다가 몸쪽에 안타를 맞은 걸 기억하고 있어가지고 네, 끝까지 체인지업으로 승부를 하려고 했는데 여섯 번째까지 갔는데 이제 타이밍이 점점 맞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저도 똑같이 생각을 했고 민호 형도 이제 패턴을 바꾸면서 직구로 승부를 했는데 좀 그 점이 잘 통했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주먹을 불끈 쥐면서 한 바퀴 도는 리액션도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그 준비하신 걸까요, 혹시?
아니요, 준비는 따로 안 하는데요. 그때 좀 상황이 좀 타이트하기도 했고 또 원래 제가 경기 중에는 이제 팬들의 목소리가 좀 안 들리는데 그때는 또 팬분들의 목소리도 들리고 해서 저 스스로도 좀 텐션이 좀 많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저도 모르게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워낙 리액션이 좋기로 유명하시니까 더 궁금한 게 나중에 경기 끝나고 영상 보시면서 아, 멋있긴 했다 이런 <laughs> 생각도 하시는지 궁금해요.
아니요, 볼 때마다 좀 민망한 것 같습니다. 네, 사실 좀 많이 줄이려고 하고 있는데 네, 저도 모르게 계속 나오다 보니까 끝나고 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게 장면을 보게 되면 좀 많이 쑥스러운 것 같습니다.
그 이후에 강민호 선수랑도 이야기 좀 나누셨던 것 같은데 어떤 얘기 나누셨는지 궁금해요.
민호 형이랑 어제 <laughs> 저녁부터 부담 가지지 말고 좀 편하게 하자고 했는데 1회부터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. 네, 아무래도 또 시즌 첫 경기고 좀 저도 생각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민호 형이랑 경기 중에도 계속 얘기했는데 끝나고 그래도 잘 버텼다고 고생했다고 네, 그렇게 말해준 것 같습니다.
또 김지찬 선수 호수비 나왔을 때 엄지를 딱 들어 올리시더라고요. 그때는 좀 어떠셨나요?
그때가 5회 가장 첫 중요한 선두 타자였는데 네, 또 지찬이가 그렇게 잘 잡아줌으로써 저도 그렇고 팀도 그렇고 오늘 경기에 그 장면이 좀 발판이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지찬이한테 고맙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
맛있는 거 혹시 사줄 의향도 있으신가요?
네, 오늘 재현이도 홈런을 쳤고 네, 지찬이도 좋은 수비를 해가지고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리고 오늘 원태인 선수의 컨디션이 오늘 좋기도 했지만 최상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현재 본인 컨디션 몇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?
솔직히 진짜 100%는 아닌 게 맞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선발 투수로서 이제 한 시즌을 치르다 보면 100%로 경기를 하는 경우는 잘 없다고 생각을 해요. 네, 그래서 한 지금 7, 80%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, 어떻게 보면 계속 경기를 해야 되니까 네, 잘 준비하고 그리고 오늘도 한 3회부터 이제 좀 제 리듬이나 밸런스를 좀 찾은 것 같아서 다음 경기 저 스스로도 좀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이렇게 비가 많은 와중에도 자리를 지켜주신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 평일이고 또 비도 많이 오는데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고 응원해주신 덕분에 저희 팀이 이렇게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 네, 올해는 꼭 좋은 경기력으로 좋은 성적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원태인 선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